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십니다. 은혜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제22장 1절에서 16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만나신 줄로 믿습니다. 네, 기독교 신앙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개인의 구주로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모셔드리는 그 사건을 통해서 기독교 신앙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주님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을 모셔드렸지 않습니까? 이것은 성령 안에서 일어나는 특별한 사건이죠. 그래서 진정한 믿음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믿음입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한 믿음입니다. 또렷이 이 사건은 기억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언제 어디서라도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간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중학교 2학년 때 주님을 만났습니다. 어느 부흥회를 통해서. 성령께서 빛으로 내 안에 오셨고요. 그리고 내가 죄인 된 것을 알게 하셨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내 모든 죄를 대속해 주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내 안에 뜨겁게 모셔드리게 되었고요. 이제부터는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했던 순간이 있습니다. 그 순간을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이 같은 특별한 만남, 이것이 이제 과거적 기억이 아니라 오늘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함께 여러분들의 남은 인생도 확실한 믿음과 고백 안에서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불러내셨고 자녀 삼아 주셨고 죄를 용서해 주셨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해 내셨습니다. 간증이 분명하다면, 예수님을 만난 사건이 분명하다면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소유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믿음 안에서 마지막까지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예상하던 일들이 일어났잖아요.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기로 결정하고 그냥 달려드는 겁니다. 성 밖으로 내쳐서 죽이려고 덤벼드는 이런 상황 속에서 소요를 알고 천부장과 그 군대가 동원되잖아요. 그래서 성난 유대인들과 바울을 분리시킵니다. 바울은 쇠사슬로 결박됐죠. 그래서 이제 끌려가고 유대인들은 그 바울의 뒤를 아주 분노한 그런 마음으로 지금 쫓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장면을 앞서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36절에 뭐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고자 외치며 따라감이라. 없이 하고자 외치며 지금 쇠사슬로 묶여서 끌려가는 바울의 뒤를 쫓 따라갑니다. 이때 헬라 말로 천부장에게 내가 좀 말할 수 있느냐. 그래서 요청을 해요. 그래서 바울이 헬라어를 하는 것을 보고 천부장이 깜짝 놀라죠. 그래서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지금 바울이 그 상황에서 여러분 40절에 보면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그러면서 지금 성난 그 군중들을 향하여 바울이 복음을 전합니다. 이건 특별한 경우 아닙니까? 웬만하면 이런 상황들을 빨리 피해서 모면하고 싶었을 텐데 회피하지 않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을 직면하죠. 그리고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복음의 사람입니다. 복음의 사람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회피하지 않습니다. 문제를 직면하고 성령의 감동하심과 능력을 힘입어서 능히 그 문제를 이겨낼 수 있도록 하죠. 이것이 바로 믿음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복음의 사람이기도 하고요. 이게 사명자죠. 도망가는 건 사명자가 아닙니다. 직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맞서는 거죠. 자, 말을 하는데요. 무슨 말을 하겠어요? 바울이 유대인이었어요. 율법주의자였어요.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처럼 자기들의 동료였던 유대인들에 의해서 이처럼 정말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었는지, 어떻게 자신이 이렇게 변했는지 자기의 간증을 하는 겁니다. 이 간증은 우리가 익히 잘 아는 간증 아니겠어요? 예. 여기 보니까 자기는 유대인으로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가말리엘 문하에서 율법을 배웠고 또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했다. 자기는 살인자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을 박해하기 위해서 다메섹의 형제들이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가다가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예수님의 음성도 듣고, 그 다음에 다메섹 성에서 아나니아를 통해서 예수님을 소개받게 되고, 그가 어두워졌던 눈에서 비늘이 떨어지면서 다시 보게 되고 하는 이런 모든 이 주님을 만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상황들을 쭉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드라마틱한 장면들이죠. 아주 극적인 장면들이죠. 이 얘기를 할 때 그 누구도 끼어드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 얘기를 다 한 후에 14절 말씀입니다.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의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예, 아나니아를 통해서 이 같은 주님께서 바울을 만나 주셨고 그가 죄를 씻으라, 죄를 씻고 주님을 증언하고 증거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전해 들었다라고 하는 사실까지 바울이 간증하게 되죠. 어떻습니까? 분명하게 주님을 만난 자리가 이렇게 바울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 부활하신 주님, 구주가 되셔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와 부활의 역사를 통해서 구원을 완성하신 메시아, 율법에서 바라보고 있던 메시아, 선지자들을 통해서 바라보고 있던 메시아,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할 수가 없었던 것이고요. 이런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회피하지 않고 그들에게 담대하게 예수님을 말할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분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바울은 목숨을 내놓고 이렇게 복음의 증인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서는 순간까지 뭔가 그리스도에 대하여, 예수님에 대하여, 복음에 대하여 아는 것으로 지적인 동의를 가지고 마지막까지 우리의 믿음을 끌고 갈 수는 없습니다. 주님을 만난 자리, 확실한 주님을 만난 간증, 이것이 우리 속에서 계속 계속해서 증폭될 때, 그 안에서 구원의 감격이 증폭될 때 우리가 주님 만나는 순간까지 믿음 변치 않고 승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 주님을 만난 경험이 없거나 부족하다면, 희미해졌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만난 분명한 경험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는 있지만 구원의 감격이 희미해지고 믿음이 떨어졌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다시 은혜를 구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뜨거운 믿음 가지고, 충만한 믿음 가지고 주님 앞에 서는 순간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켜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놀라운 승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만난 감격이 우리 속에서 늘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서는 순간까지 식어지지 않는 우리의 간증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